담뱃값이 오른다는 소식에 편의점에 취직해 담배를 훔친 20대와 가출 청소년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보도에 최경재 기자입니다.
편의점에서 일하는 한 남성이 쉴 새 없이 교통카드 수십여 장을 충전하고 계산대에 있는 현금과 상품권까지 가방에 담습니다. 잠시 후 노랑머리를 한 10대 2명이 담배가 한가득 담긴 박스를 통째로 들고 유유히 사라집니다. 편의점에 취업한 다음 날 담배 500여 갑과 현금을 챙겨 달아난 23살 이모 씨 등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내년부터 담뱃값이 인상된다는 소식에 담배를 훔치기로 계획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담뱃값 오르길래 그 전에 미리 확보해가지고 피우려고 했습니다.
이 씨는 편의점에 업주와 손님이 없고 담배가 박스채 들어오는 새벽 시간을 노렸습니다. 이들은 2달여 동안 편의점 4곳을 돌며 담배 등 모두 600여만 원어치의 금품을 챙겼습니다.
사재기 지금 또 한창 유행하고 있으니까 4갑 정도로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진짜 황당했죠.
경찰은 이 씨를 구속하고 17살 강모군 등 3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.